새벽 다섯 시, 창밖은 아직 어두웠고 세상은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가슴 속에서는 이상한 신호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묵직한 압박감, 이유 없는 숨가쁨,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흐릅니다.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지만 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전화기를 잡으려다 손이 떨리고 다리가 힘없이 풀리는 느낌. 이대로 쓰러지면 누가 발견해 줄까? 내가 지금 죽는 건 아닐까? 심장마비는 그렇게 시작됩니다. 조용히, 갑자기, 그리고 혼자 있을 때. 그 순간 당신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이미 알고 있는 것. 그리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것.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생명을 지키는 지식, 그리고 위기의 순간 반드시 해야 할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지식은 병원에서 배울 수 없는 수천 명의 생명을 지켜낸 실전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잠깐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보신 뒤에는 혼자 사시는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 정보는 알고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자식이자 부모이고 친구이며 형제인 당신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에도 살아남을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준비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심장마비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갑자기 쓰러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심장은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그 신호가 너무 일상적인 증상과 비슷해서 대부분 무시된다는 점입니다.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은 다섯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 가슴 한가운데를 짓누르는 듯한 통증입니다. 무거운 돌이 올라와 있는 것 같고 숨을 깊이 들이쉬기 어렵습니다. 잠깐 아픈 것이 아니라 십오 분 이상 지속되는 통증이며 심장약을 먹어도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둘째, 통증이 왼쪽 팔, 어깨, 턱으로 퍼져나가는 경우입니다. 특히 여성은 턱이나 목 쪽 통증으로 시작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셋째, 특별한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무력감을 느낍니다. 몸을 전혀 쓰지 않았는데도 마치 일을 몇 시간 한 것처럼 지치는 느낌. 이것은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보내지 못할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넷째, 계단을 오르지 않았는데도 숨이 차고 식은땀이 납니다.
특히 여름도 아닌데 식은땀이 줄줄 흐르거나 선풍기를 틀었는데도 답답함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심장에 이상이 생긴 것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어지럽고 구역질이 나며 실제로 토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를 단순한 체한 증상으로 착각하고 소화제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심장마비의 가능성을 완전히 무시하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 다섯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그 즉시 심장마비를 의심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여기서 시간을 지체하면 심장 손상은 분 단위로 급속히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혼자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생존을 위한 일곱 가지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모든 행동을 멈추고 등받이 있는 의자에 앉으십시오. 가능하면 소파처럼 몸을 지탱할 수 있는 곳에 기대어 앉습니다. 누워버리면 폐의 압력이 높아지고 숨이 더 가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걷던 중이라면 멈추고 준비하던 일을 놓고 가장 가까운 안정된 자리에 앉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둘째, 아스피린이 있다면 백 밀리그램 하나를 씹어 드십시오. 삼키지 마시고 반드시 씹으셔야 빠르게 흡수됩니다. 피를 묽게 하여 혈전이 심장을 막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단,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거나 위장 출혈 위험이 있는 분은 이 단계는 건너뛰십시오. 셋째, 백십구에 전화하여 정확한 주소와 증상을 또렷하게 전달하십시오. 서울시 어디 몇 동, 몇 호, 몇 층인지, 나이는 몇 살이고 어떤 증상이 있는지를 짧고 명확하게 말하십시오. 심장마비로 인해 의식이 흐려질 수 있으므로 가장 처음의 위치와 증상을 정확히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문을 열어두고 비상사태를 대비해 현관 비밀번호는 미리 구급대원에게 말해둡니다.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문이 잠겨 있으면 생명을 구할 시간이 낭비됩니다. 다섯째, 자세를 사십오 도로 세우고 다리를 약간 올리십시오. 심장이 혈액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중력의 도움을 받아 뇌와 심장의 혈류를 유지해야 합니다. 등을 기댄 채 기대고 다리는 쿠션이나 베개 위에 올립니다. 완전히 누우면 폐에 부담이 되고 너무 바르게 앉으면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여섯째, 가족이나 지인에게 문자로 상황을 알립니다.
절대 전화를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말을 하면 심장에 부담이 더해지고 상대가 놀라 이것저것 물어보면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문자는 짧고 명확하게 작성하십시오. 심장마비 증상, 일일구 신고함, 병원으로 이동 예정, 이런 형태로 보내시면 됩니다. 일곱째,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는 느린 호흡을 반복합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긴장을 줄이고 심장 박동을 안정화시켜야 합니다. 특히 숨을 내쉴 때 후후하고 소리를 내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이 호흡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두려움과 불안을 줄이고 산소 공급을 돕습니다. 이 일곱 가지 단계를 숙지하고 몸이 자동으로 움직일 정도로 준비해 두신다면 혼자 있는 상황에서도 생존 확률은 크게 높아집니다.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은 사람들, 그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그들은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공통된 네 가지 습관이 있었습니다. 첫째, 비상상황을 가정한 연습을 반복했습니다. 아스피린을 눈에 잘 띄는 곳곳에 배치해 두거나 앉는 자세와 숨쉬기까지 실제처럼 행동해보는 습관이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둘째, 휴대폰의 응급 단축번호와 설정을 미리 해두었습니다. 응급 구조 신호인 스마트폰의 전원 버튼 다섯 번 누르기나 긴급 메시지 전송 기능을 자녀나 가족과 함께 설정해 두었습니다. 한 번만 해두면 그 기능은 언제나 당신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셋째, 휴대폰 화면에 병력과 복용약 정보를 기록해 두었습니다. 혈액형, 복용 중인 약, 알레르기 정보 등은 응급실에서 치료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넷째, 냉장고뿐 아니라 주로 이용하는 공간 곳곳에 아스피린과 대처법을 붙여두었습니다. 눈에 잘 띄는 곳에 심장마비 생존 칠 단계를 붙여두는 것만으로도 당황하지 않고 행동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 모든 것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하지 않으면 위기의 순간엔 결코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지 그것만으로 죽음과 생명을 가르는 결정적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다시 만나고 내일 아침 햇살을 다시 맞이하고 보고 싶은 얼굴을 다시 보는 것. 그 모든 기회는 오늘 당신이 이 지식을 실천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영상이 끝난 후 냉장고에 가셔서 종이에 이렇게 적어 붙여보십시오. 나는 심장마비가 와도 준비된 사람이다. 나는 반드시 살아남는다. 그것이 오늘의 가장 중요한 실천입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 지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